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자, 오늘도 수업 전에 자, 귀 마사지 할 거니까 전부 다 귀 잡아 주실래요? 자, 귀를 먼저 귓볼부터 쭉쭉 당겨 주십시오. 밑으로 좀 길게, 자, 위로도 당기고 옆으로도 쭉쭉 늘리고 귀를 쭉쭉 펴주면은 귀 펴고 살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는 귀 안에 엄지손가락이나 또 검지손가락을 집어넣어 가지고 꼭꼭 눌러 주십시오. 좀 귀창도 좀 파내고, 자, 꼭꼭 구석구석 눌러 주시고요. 자, 이 귀 속에는 우리 인체의 오장육부가 전부 다 들어 있습니다. 그러니 안쪽에 이렇게 지압을 잘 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귀를 종이 접듯이 접었다가 폈다가 접었다가 폈다 해주시고요. 자, 이 다음에는 이제 귀 주변을 이렇게 꾹꾹 눌러서 지압해 주십시오. 이렇게 되면은 귀 전체에 혈액순환이 잘 되어서 이명도 좀 없어지고 또 침침한 눈도 굉장히 밝아지죠. 자, 이 동작을 수업 한 5분 정도 하는 그 끝나는 시간까지 계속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쭉쭉 당기고 이렇게 하면은 몸도 좀 시원한 느낌이 들죠. 꼭 해주시고요. 바로 여러분들 건강은 여기부터 시작입니다. 자, 일일 약화 오늘 수업은 3대 항암 약초 중에 한 가지인 바위솔입니다. 방에서는 이 바위솔을 와송이라고 하죠. 예전에는 기와집이나 초가집들이 많았죠. 이럴 때 그 지붕에 이렇게 골 사이에 이렇게 놨는데, 사실 요즘에는 뭐 기와지붕이 없지 않습니까? 그런 지붕에서 볼 수는 없고요. 그러나 요즘에 또 재배를 많이 합니다. 물론 산행하다 보면은 가끔 만나기도 하고요. 이 바위솔의 약성은 성질은 서늘하고 맛은 시고 좀 쓰며 독은 없습니다. 자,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저 와송이 1년생 초본입니까? 아니면 다년생입니까? 몇 년 전에 어떤 분이 저에게 문자가 왔더라고요. 농촌진흥청에서 이렇게 권장을 해서 교육받고 밭에 심었는데 서서히 죽어버린다 하더라고요. 다년생이라는 얘기 분명히 들었는데 하면서. 그런데 그 말은 잘못 들었습니다. 다년생은 맞습니다. 자, 왜냐하면 1년 이상 사는 것은 다년생이라 하거든요. 그렇다면 이 와송은 첫 해는 꽃이 안 핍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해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나면은 이제 생명을 다해서 그 식물은 죽어버리죠. 그러니 꽃 피고 나면은 바로 이렇게 수확해 가지고 판매해야 되는데, 그냥 밭에 방치해 버리면은 다 서서히 말라져서 한 포기도 팔아먹을 수가 없죠. 2년생 초본입니다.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육이 다육이 하면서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많이 키우시죠. 이 종류들 전부 다가 바로 이 바위솔, 즉 와송 아닙니까? 그러니 이 와송 종류는 아주 다양하죠. 즉 형태가.
그러나 한방에서 약으로 쓸 때는 아주 똑같은 다 약재를 쓸 수 있고요. 주 약효는 바로 3대 항암 약재 중에 한 가지를 했죠. 항암작용이 아주 뛰어나죠. 그리고 해독작용도 아주 뛰어나고요. 또 그리고 찬성지다 보니까 몸에 열을 내려주는 해열작용, 또 이질설사, 복통 이런 데도 아주 좋은 것이 바로 이 와송입니다. 저희들 산행하다 보면 가끔 만나기도 하죠. 그때 채취해가지고 집에 와서 깨끗하게 씻은 다음 그냥 녹즙기에 집어넣고 요구르트나 우유 조금 부은 다음 갈아가지고 녹즙을 이렇게 먹습니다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귀 마사지 하고 있죠? 꼭 하십시오. 제 좋으려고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. 자, 그럼 와송은 언제 채취해서 언제 사용하느냐 하면은 잎이 무성한 여름에 채취해가 사용하는 거고요. 그런데 이 와송 말리면 다육식물 돼가지고 잘 안 마르죠. 자, 그럴 때는 살짝 쪄서 숨만 좀 죽인 다음 건조기에 말리면 잘 마릅니다. 자, 제가 3대 항암 약초를 뭐라고 설명했죠? 어제 방송한 부처손, 또 개똥쑥, 그리고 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바위솔, 이 세 가지를 3대 항암 약초다라고 하죠. 이 바위솔 추출물을 가지고 쥐에게 실험을 하니까 종양 억제율이 약 한 80% 정도 되더라, 그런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와 있죠. 한마디로 암세포를 성장을 억제하고 즉 전이되는 것을 막아줍니다. 그러니 3대 항암약초로 볼 수밖에요. 간염, 습진, 이질설사 또는 악성 종기, 화상에도 이 와송을 지지어 붙여도 효과 아주 좋고요. 그래도 대상포진, 아토피 이런 데는 이 바위솔을 즙을 내가지고 그 즙을 환부에 발라주면요 참 좋습니다. 좀 청량감, 시원한 느낌도 들고요. 특히 항암 중에서도 소화기 계통의 암에 아주 뛰어난 것이 바로 이 와송이죠. 그런데 주로 항암 약재로 많이 쓸 때는 이 와송 하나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요. 사군자탕에다가 이 와송을 같이 넣고 생강대추를 함께 넣은 다음 즙을 짜서 그 즙을 꾸준하게 드시면 됩니다. 자, 약술을 담으실 분은 물론 안 말리고 생으로 담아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대신 생으로 담으실 때는 바탕술 도수를 30도로 쓰십시오. 좀 독한 술로요. 그리고 말린 재료가 술을 담으실 때는 보통 우리가 먹는 소주 있죠. 한 20도 정도 되는 거, 이걸 사용하시고요. 자, 오늘 수업 시간에 말씀드린 이 와송 도움 되셨어요? 자, 이제 귀 마사지 종료하시고요. 혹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잘 모르시거나 이해 못하면 제가 집필한 산야초 가정백과 글남바 502번에 지금 한번 보십시오. 바위솔 아주 상세하게 나옵니다. 꼭 참조해 주시고요.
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책을 보시다가 책 내용 중에 잘 이해 못하는 용어가 있다면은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십시오. 아주 상세한 문자 드리겠습니다. 자, 또 그리고 구독, 엄지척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눌러주시고요. 시청자의 10분의 1 정도만 이렇게 엄지척을 눌러주고 그 외에는 엄지척 안 눌러주더라고요. 사실 이 엄지척은 방송 잘 봤다라고 하는 감사의 표시이기도 하고, 즉 인사 건네기는 똑같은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전부 다 엄지척 꼭 눌러주시고요. 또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